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 위입니다. DAICOO 귀걸이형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에스 쓰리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로 일상에서 최적의 선택입니다. 오픈형 디자인 덕분에 주변 소리도 잘 들리고 운동 시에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사 위입니다. THOUSTA 귀걸이형 무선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은 편안한 착용감과 고해상도 음질로 만족을 줍니다. 에이아이 소음 저감 기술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사용이 편리하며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춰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삼 위입니다. THOUSTA 귀걸이형 무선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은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음질로 어떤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장시간 사용 시에도 귀가 아프지 않고 고해상도 음향과 통화 품질이 우수해 만족스럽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디자인이 돋보이며 다양한 기기와 호환이 가능합니다. 이 위입니다. OMIIYA 귀걸이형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은 가벼운 착용감과 안정성을 제공하며 생활방수 기능으로 운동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엘이디 배터리 표시와 스마트 터치 컨트롤로 편리함을 더하며 뛰어난 음질과 가성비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일 위입니다. DAICOO 귀걸이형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에스 쓰리는 착용감과 음질이 뛰어나며 오픈형 디자인으로 주변 소리를 인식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가볍고 스타일리시하여 운동이나 일상에서 안성맞춤입니다.